영등포구가 청소년 문화축제 제2회 유퀘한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18일 영등포 유스스퀘어에서 제2회 유퀘한 페스티벌이 열려 청소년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며 지역사회의 작은 문화축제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이날 페스티벌에는 구리 푸르름 지역아동센터와 학교폭력예방센터 등 지역의 16개 기관이 참여해 각 기관별로 특색 있는 체험 부스를 운영했으며 다양한 청소년 동아리 문화공연과 초청공연 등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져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청소년들이 학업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또래들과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며 힐링의 시간을 갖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다 함께 다 풀어버리고 좋은 것만 담아가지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편 유퀘한 페스티벌은 청소년에게 복합적인 문화예술활동을 한자리에서 통합 제공함으로써 청소년들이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장으로 마련됐습니다.